했고요. 이제 하나만 더 할게요. 에코, 에코. 이거 울리는 소리 있죠. 울리는 소리. 예를 들어서
예. 검찰이 기각하는 사례.
아, 저 원위치 시켜야지. 원위치 시킬 때는 에프에스 들어가서 그냥, 그냥 X 누르는 게 아니고 위에 위에 위에서 요거 X, 에프에스 X 표시 있거든요.
네.
리무브 요거 해야지 지워지는 거예요. 그럼 지워졌어요. 그러면
또 그 이야기를 한 뒤에는
원래 음악이죠.
네.
어, 어떤 질문에 대한 답변을.
어.
이런
이, 이거는 이제 에코는 사실 이런 방송보다는 내가 노래를 불렀어요. 그냥 생, 생 노래로 줬어. 근데 거기에 이제 뭐 에코 같은 거가 없을 거 아니에요. 물론 에코 누구 녹음을 제대로 한 게 아니면은 그런 거 이제 에코 주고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한번 줘볼게요, 쟤를.
맞는
에코는 에프엑스 들어가서 에코가 어떤 거냐면 리버브 있죠. 리버브. 리버브가 에코예요. 요거를 클릭한 다음에 자, 플레이를 하면은
먼저 합니다.
예.
이, 이 좀, 좀 울리죠?
그리고 사십팔 시간 이내에 영장의 발부를 청구를 했는데 구속영장이 발부되지 않으면 법상으로 풀어줘야 돼요.
이게 rich hole이에요, rich hole. 쟤를 얘도 바꿔줄 수가 있어.
석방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긴급체포는 했지만 그중에 네 명은 구속영장을 발부받지 못해서 석방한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긴급체포의 남용이 아니냐 이러한 지적인 것이고요.
사실 내가 이, 여기 있는 세 가지 값을요, dry out, reverb out, early out 조절하면서 하는 건데 그렇게 해도 되지만 기본적으로 프리셋 있잖아요. 요거 갖고 하면 돼요, 프리셋.
예.
그렇다고 한다면 어떠한 이유로 이렇게 사십팔 시간 이내에 석방이 되느냐.
여기서 뭐 여러 가지 조절할 수 있는데 어떤 거 해보냐면은
먼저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한 이십사 퍼센트가 경찰 자체가 영장을 청구를 하지 않습니다.
다 한 번씩 눌러보면 돼요.
두 번째에는 경찰은 영장을 신청을 했는데 검찰이 기각하는 사례, 또 검찰이 청구했으나 법원이 기각하는 사례 순서로 나타났습니다.
예. 예. 네. 그 우리가 우리 법상에 나와 있는 그 긴급체포 요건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앞서 잠깐 뭐 언급을 해주시긴 했는데 어, 몇 가지 요건 정도를 우리가 보고 긴급체포가 이루어지는지도 좀 정리를 해볼까요?
이런 것도 조절해가지고 맞추면 돼요.
이 형사소송법에서 피의자 같은 경우에 뭐 사, 사형, 무기징역 또는 어, 장기 삼 년 이상의 범죄를 저질렀다라고 상당하게 의심하는 이유가 있어야 돼요.
드라이 아웃을 완전히 내리니까 목소리는 완전 죽고 뒤에
첫 번째로는. 그리고 증거인멸이나 유죄
포항, 에코는
그쵸?
우려가 있어야 돼요.
어.
어떻게
가능할 것 같아요.
이것이 굉장히 구속영장 신청하는 것과 비슷하죠.
예.
다만 긴급체포는 구속영장, 일반적으로 원칙은 사전영장을 신청을 해서 그 영장을 가져와서 체포를 하고 구속을 하는
예.
강당에서 얘기하는
네?
것인데
거예요. 강당에서 얘기하는
네.
그렇게 하기엔 빡빡한 겁니다.
어, 맞아. 강당.
이렇게 하다 보니 범인을 놓칠 것 같기 때문에 미리 긴급으로 체포를 해두고 사후에 영장을 받는 예외적인 것이에요.
그래서 아까 홀, 홀이라고 써있잖아요. 이 효과.
예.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은 중에 네 명은 사후에 영장을 발부받지 못한다는
음. 근데 문제는, 근데 문제는 이런 게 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활용할 건지 사실은 그게 문제인 거예요. 어떻게 활용할 건지. 하려면 다 하죠. 재밌는 영상 만들 때 하려면 다 해요. 근데 귀찮아서 안 하죠. 이거 뭘 해, 이렇게. 근데 이런 거 다 활용해서 만들면 영상 이제 재밌게 만들 수 있고 하는 거죠. 오디오 있고. 오디오 이거 말고 엄청 많은데 잘 모르겠어요. 저 좀 공부 좀 해봐야지. 근데 오디오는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 노이즈 같은 거 잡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부터는 이제 실시간 방송 어떻게 하는지 직접 그거 해보면서 베가스는 이제 계속 실습 위주로 이제는 아까 이제 하나씩 주제를 정해서 그거 같이 만드는 방법 이렇게 좀 재밌게 하는 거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크로마키, 그 쓰리디, 오디오 편집 세 가지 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